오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면서 일 절씩 저하고 번갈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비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 집안 하인 둘과 종졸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고넬료에게 나타난 환상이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예루살렘에 임했던 복음이 최초로 이방인에게, 열방에게 나아가는 아주 중요한 결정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고넬료라고 하는 한 이방인이 사도를 대표하는 베드로와 만나는 사건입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보통 만남이 아닙니다. 정말 세계의 운명을 뒤바뀌는 그럴 만큼 중요한 만남입니다. 오순절날 예루살렘 성전의 다락방에 기도할 때 백이십 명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때부터 벌써 이 복음을 전 세계로 전하기 위해 준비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순절 때에 하나님께서는 세계 곳곳에 있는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모으셨습니다. 바대인, 메대인, 메소포타미아인, 갑바도기아, 아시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네 가까운 리비아, 로마인, 크레데인, 아라비아인 등을 다 모이게 했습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이 장 오 절 이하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잘 활용하십니다.
아무 때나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할 때가 있습니다. 은혜 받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도 하시고 사람들을 모으기도 하시고 또 어떨 때는 메뚜기 떼를 보내기도 하고 역사도 바꾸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학문, 지성, 이성, 역사의 방법으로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당신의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한 백이십 명의 그들은 문을 박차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들은 열정을 갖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복음의 내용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 사도행전 십 장에 오면 이탈리아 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방으로 본격적으로 문을 열게 됩니다. 우리가 모두 고넬료 같은 사람이 되어서 세계적이거나 우주적은 아니지만 내 가족, 내 이웃에게 복음으로 영향을 주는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각각 구원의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일 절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이 사람은 군인이었습니다. 로마 군인으로 백 명의 군인을 통솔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지휘관이었습니다. 신약에 보면 놀랍게도 백부장 몇 명이 등장합니다. 어떤 백부장은 자기 하인이 중풍병을 앓아서 아주 힘들어할 때 예수님께 찾아와서 자기 하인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 가자. 그때 이 백부장은 주님이 우리 집에 오는 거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럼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를 본 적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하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도 그 시종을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한 로마의 백부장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찌 십자가에서 죽으면서 저렇게 자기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수가 있는가? 그리고 자기 어머니, 그렇게 죽어가는 그 십자가에서 자기 어머니를 누구에게 부탁하는 그 효심, 이런 것을 보면서 이 백부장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나타난 백부장 고넬료는 앞서 소개한 백부장과 쌍벽을 이루는 참으로 경건하고 우리가 존경할 만한 그런 인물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을 군인과 같다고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소위 군대 생활을 좋아할 사람은 누가 있겠습니까? 다 얽매여서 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이 바로 이 군인 생활과 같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예수 믿는 것을 바울이 표현했습니다. 자막을 보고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문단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군인은 개인 생활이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이 조금 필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자, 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신약에, 신약에는 경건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경건이란 것은 신앙을 전부 내포하는 단어입니다. 능력이 신앙이 아니라 경건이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 깊은 경건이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군인이면서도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의 가족들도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경외함이란 것은 하나님의 엄청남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면서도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을 다해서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고넬료는 아내로부터 자녀들로부터 존경받고 사랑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하인들과 그 집의 몸종들, 노예로부터도 존경을 받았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칠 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시면, 칠 절을 한번 보시면 시작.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지방 하인들과 종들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여기 보면 하인들도 경건했습니다. 그 집안이 가장이, 그 집안의 가장이 경건 생활을 하니까 가족들, 그리고 그 집안에서 일하는 종들까지 경건에 영향이 미친 것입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고넬료는 바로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넬료는 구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업가도 아닌데 군인인데도 그는 구제를 많이 했습니다. 남에게 베풀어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내게도 기쁨이 찾아옵니다. 여러분께서는 베풀어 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베풀면 내 물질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으로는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손해보고도 기뻐하는 것이 자발적인 베품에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베풀면서 나중에 어떤 보답이 오겠지? 생각하면서 베푼다면 그것은 거래하는 겁니다. 내가 베풀 때 이 사람이 평생 동안 내게 갚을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베푸는 것, 그것이 진정 베푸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장차 심판받을 때에 행위에 대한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넬료는 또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응답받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기도 중에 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환상을 볼 수 있었겠습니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이용해서 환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군인으로서 아직 세례받지 못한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정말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가난한 자들을 돌봐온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람을 평가할 때에 어떤 직업에 종사하는가, 어떤 지방 출신이냐, 어느 학교 출신이냐를 먼저 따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칼라냐, 어떤 스펙을 지니고 있느냐 보다는 그 사람이 누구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고넬료가 기도하고 있는 동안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환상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환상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마흔두 살 때에 습관대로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는데, 방구석에 꿇어앉아 기도하는데 하얀 세마포 옷을 입으신 예수님께서 옷자락을 펄럭이면서 저에게 다가오는 모습, 그 환상을 제가 일주일을 계속해서 봤어요. 지금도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환상이었지만 현실 같았어요. 그 후에는 환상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죄인도 사랑하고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더 특별히 관심을 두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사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른손 모르게 왼손 모르게 구제하신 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기도가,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라는 것은 영수증이 발급되었다는 뜻입니다. 영수증이 발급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돈만 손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억된 바 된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여유가 있으면, 또 여유가 빠듯하더라도 자기만을 위해 쓰시지 마시고 자기만 챙기지 마시고 조금씩이라도 나누고 베풀어 도와주세요. 그렇지만 빚을 내서 돕지는 마십시오. 도와주시는 범위 안에서 사랑을 베푸십시오. 하나님은 꼭 기억하십니다. 베풀고 돕는 사람은 기도의 응답도 빠릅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것 하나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홈런 친 어떤 일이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은 오 절과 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내가 지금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하나님의 계시는 구체적이면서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실 때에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존재로 오셨다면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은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듣기 쉽고 해석하기 쉽고 받아들이기 쉽게 예수라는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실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모든 것이 아주 분명하고 구체적이고 그리고 쉬운 것이었습니다. 오정율적 말씀 보면 못 알아들을 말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 말씀입니다. 욥바로 가라. 그러면 베드로를 만나게 될 것이다. 욥바에 어디에 있다고까지 알려줍니다. 피장 시몬의 집이란 것은 시몬의 직업이 가죽을 가공하는 가죽공이라는 말씀이죠. 가죽 피자. 그 해변가에 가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가죽공 시몬의 집이 어디요? 라고 물으면 다 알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고넬료가 환상을 보고 나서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 사도여 우리 집에 오시옵소서라고 했을 때에 베드로가 갈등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모르는 일인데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실 때 양면적으로 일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그 후에 계속 보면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도 말씀하셔서 갈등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양면적으로 일하십니다. 우리가 가끔 교회에서 보면 그 청년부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청년부의 어떤 자매가 아마 어떤 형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이 자매가 기도한 후에 그 청년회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당신이 내 배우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 청년이 얼마나 당황하고 놀랬겠습니까? 그 자매가 확신을 갖고 말합니다. 내가 기도하기를 형제를 생각하거나 바라볼 때 내 마음이 두근거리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다 라고 알겠습니다 라고 기도했는데 가슴이 두근거렸다는 거예요. 찡했다는 거예요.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신께 말한다는 거죠. 여러분, 젊은 남녀 관계에서는 관심만 있으면 기도하지 않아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거 아닙니까? 찡해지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자연현상인데 이 자매는 막 나간 거예요.
그때 그 청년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다면 내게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전혀 그런 마음을 주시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이게 얼마나 망신입니까? 하나님은 일하실 때 양면적으로 일하세요. 자, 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칠 절 시작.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중졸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렀다는 것이 참 좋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일을 맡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영적인 통찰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그 일을 해냅니다. 경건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기도하는 사람, 경건한 사람을 통해서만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기도하지 않았다면 어찌 하나님의 환상과 음성을 들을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께서도 시간을 정해놓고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좋습니다. 꾸준히 평생 기도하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정성을 쏟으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은혜를 물붓듯 쏟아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고넬료에게도 있지만 그 가정이 다 예수 믿고 세례받고 구원받는 사건을 통해서 모든 이방인들에게, 모든 열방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런 구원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모든 가족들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의 삶이 고넬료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도하며 선행과 구제하는 경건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내 가족이 모두 예수 믿고 구원받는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